안녕하세요. 쁘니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2. 아리따운 여인과의 만남. 전쟁이 절정에 다다를 즈음 왕 세이안은 선촉국의 깊은 산중에서 중요한 작전을 수행하던 중이었다. 적군의 동태를 파악하기 위해 산을 넘던 그는 길을 잃고 홀로 숲속을 헤매게 되었다. 그때 작은 개울가에서 물을 떠가는 한 여인을 발견했다. 그녀는 선촉국 귀족 가문의 아리라는 여인이었다. 그 순간 전쟁의 모든 소음이 멈춘 듯 세이안 왕의 시선은 아리에게 고정되었다. 그녀의 눈은 선한 지혜로 반짝였고 그녀의 자세에서는 두려움이 아닌 강인함이 느껴졌다. 왕은 자신이 적국의 왕임을 드러내지 않고 길을 잃은 나그네입니다. 이곳을 빠져나갈 길을 알고 계신가요? 라고 물었다. 아리는 그를 의심하지 않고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길을 잃었다면 제게 맡기세요. 이 산속은 제가 잘 알지요. 라며 그를 이끌었다. 함께 산을 오르내리며 두 사람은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다. 왕은 아리의 지혜롭고 강인한 성품에 깊이 매료되었고 아리 또한 세이안의 진중한 태도와 넓은 마음에 끌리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둘은 작은 동굴에서 잠시 피신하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전쟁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전혀 다른 세상에 있는 듯한 순간이었다. 왕은 처음으로 전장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그녀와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었다. 사실 난 이 전쟁이 끝나면 농부나 되어야겠소. 왕이 농담처럼 말했다. 아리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정말요? 그렇게 허리 굽혀서 씨를 뿌리는 걸 할 수 있다고요? 전쟁터에만 익숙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라고 장난스럽게 대꾸했다. 두 사람은 작은 웃음을 나눴고 순간 그들의 눈길은 서로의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았다. 그 짧은 순간 모든 것이 변했다. 밤이 깊어가며 그들은 사랑에 빠졌다. 전쟁과 적대감이 가득한 세상에서 그 순간만큼은 평화와 사랑이 둘을 감싸고 있었다. 하지만 아침이 오면서 현실이 다시 그들을 찾아왔다. 세이안 왕은 선조국의 군주로서 돌아가야 했고 전쟁은 그들의 삶을 갈라놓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별의 순간 아리는 왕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전쟁이 끝나고 나면 당신은 여전히 나를 기억할까요? 왕은 깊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나는 왕이고 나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소. 하지만 당신 아리, 당신을 잊지 않을 것이오. 어떤 일이 있어도. 그렇게 그들은 서로를 마지막으로 안고 각각의 길로 떠났다.
왕은 말 위로 올라타기 전 마지막으로 뒤돌아보며 속삭였다. 나를 농부로 기억해주길 바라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운명은 그들을 다시 만나게 할지 아니면 영원히 갈라놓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다. 세이안 왕은 전쟁터로 다시 돌아갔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언제나 아리가 자리 잡고 있었다. 슬픔과 희망이 교차하는 이 순간에서 그는 자신의 운명에 맞서 싸워야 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들의 운명과 사랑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